오늘 데이트 즐거웠어. 그럼 우리 이제 정산해야지. 아까 저녁 밥값이 사만 원 나왔고, 카페에서 이만 오천 원, 영화 보고 팝콘 먹는데 삼만 원 나왔거든? 모두 합쳐서 구만 오천 원이니까 내가 좀 더 낼 테니 자기는 사만 오천 원만 보내주면 돼.
알겠어. 지금 오빠 통장으로 입금할게. 근데 매번 만날 때마다 이렇게 따로 돈 보내는 것도 귀찮은데 우리 차라리 그냥 데이트 통장을 하나 만들까?
데이트 통장? 그게 뭔데?
아, 오빠는 모르는구나. 요즘 많이 하는 거라던데. 통장 하나 만들어서 둘이서 매달 일정 금액 돈 넣어두고 그 안에서 데이트 비용 쓰는 거야.
그런 좋은 게 있었어? 내일 당장 통장 만들러 가야겠네.
그래, 그럼 매번 데이트할 때마다 영수증 챙겨서 계산 안 해도 되고, 오빠도 나한테 돈 보내라 할 필요 없으니까 서로 편하고 좋은 거지.
알겠어. 우리 자기 엄청 똑똑하네. 완전 똑 부러져서 결혼하면 살림도 엄청 잘할 것 같다.
뭐래? 아무튼 오늘 재미있게 잘 놀았어. 저는 스물아홉 살, 남자친구는 서른셋, 네 살 차이 연인이었습니다. 연애를 시작한 지는 일 년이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조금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있었어요. 남부럽지 않은 회사를 다니는 중이고 집도 평범한 중산층 정도는 되어 보였는데 이상하게 처음 만났을 때부터 돈에 집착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계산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 좋다면서 반반 더치페이 하기를 항상 강조했었고, 그나마 저한테는 선물도 사주거나 호의를 베푸는 경우가 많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빡빡하게 구는 모습이 일상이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돈 문제만 나오면 남자친구가 민감해지니까 가급적 저도 돈 이야기는 피하게 됐고, 그래도 외모나 능력, 평소의 성격같이 다른 건 다 괜찮은 사람이라 지금까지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저는 예전부터 연애를 할 때 누가 데이트 비용을 더 내는지 아무런 상관이 없었고 그냥 여유 있고 형편되는 사람이 더 낼 수도 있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더치페이를 하자는 남자친구의 말에도 흔쾌히 동의했어요. 어떤 분들은 데이트 통장 이야기를 하면 남자가 쪼잔해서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평소에도 한결같이 절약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명품을 입거나 걸치는 모습도 없었고 특히 연봉에 비해 정말 낡고 오래된 차를 타고 다녀서 놀라웠는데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십이 년 된 중고차라는 말에 저는 오히려 허세 없어 보여서 더 좋더라고요. 오늘도 덕분에 재미있게 정말 잘 놀았어. 하루 종일 운전하느라 피곤했겠다.
아니, 괜찮아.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으로 놀러 가자.
아까 톨게이트 비용이랑 기름값 생각해서 오만 원 데이트 통장에 더 넣었어. 이 돈으로 차에 기름 넣어.
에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괜찮은데. 이 조그만 차가 기름 먹어봤자 얼마나 먹는다고.
그런데 아까 보니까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한번 검사 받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운전하고 다니다가 고장나서 사고라도 나면 어떡해?
그러게, 지금까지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진짜 한번 정비 받으러 가봐야겠다. 아니면 이참에 그냥 이 똥차 폐차시켜버리고 새 차로 뽑을까? 자기는 무슨 차 좋아해? 벤츠? 아니면 제네시스?
나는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 그냥 고장 안 나고 튼튼한 차가 좋은 차 아니야? 괜히 돈 쓰지 말고 고쳐서 더 타고 다니자.
그래도 남자친구가 이런 차 타고 다니면 좀 창피하지 않아? 자기 친구들은 남자친구가 외제차 많이 타고 다닐 거 아냐?
그런가? 근데 뭐 남자친구가 외제차를 타고 다녀봤자 스스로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써서 잘 몰라. 그냥 오빠가 편한 대로 해.
역시 우리 자기는 생각이 정말 남다른 것 같아. 인터넷 보니까 요즘에는 남자친구 차가 국산차면 쪽팔려서 옆에 타기 싫다고 하던데 자기는 정말 허영심만 많은 다른 여자들이랑은 틀리구나?
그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도 마. 괜히 나만 욕먹이는 거야. 난 그냥 차 같은 건 관심이 없는 거지. 나도 내가 좋아하는 여행 같은 데는 돈 안 아껴. 아무튼 차 정비 한번 꼭 받아봐. 운전하다가 시동 꺼지면 위험하잖아.
알겠어. 그럼 다음에 봐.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는 저를 굉장히 검소하고 개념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지만 사실 그런 것도 별로 아닌 게 저는 저대로 제가 쓰고 싶은 곳에는 돈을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아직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자취하는 친구들에 비해 돈을 잘 모을 수 있는 편이고 월급의 반을 저축하고 나머지 반으로 제 하고 싶은 일에 아낌없이 돈을 쓸 수 있어요. 해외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화장품이나 옷과 구두를 즐겨 사기도 합니다. 다만 저는 차에 관심이 없는 것뿐인데 남자친구는 제가 남다르게 개념이 있어서 그런 거라 착각을 하고 더 좋아하더라고요. 성격이 조금 괴팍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허세 있고 돈 관리 못하는 남자들보다 나은 거라 생각했고 조금 더 만나다 보면 결혼까지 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뒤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고 이런 제 생각을 송두리째 뒤바꿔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퇴근할 때 자기 회사 앞으로 내가 데리러 갈게. 우리 오랜만에 스테이크 한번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내가 쏠게.
웬일이야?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렇게 무리 안 해도 되는데.
아니야, 오늘 내가 자기한테 할 말도 있고 모처럼 좋은 곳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그래.
갑자기 무슨 말을 하게? 괜히 긴장되게 그러지 마.
부담 갖지는 말고. 아무튼 내가 퇴근 시간 전에 자기 회사 앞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어. 운전 조심히 하고 천천히 와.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오늘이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는 날이구나 생각했어요. 우리 두 사람 나이도 있고 만난 시간이 좀 짧긴 해도 서로 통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결혼하는 것도 괜찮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보다 삼십 분 정도 일찍 퇴근하기 때문에 바로 저희 회사로 찾아오면 제 퇴근 시간보다 십 분은 일찍 도착하거든요. 업무를 미리 마무리해두고 사무실 창문 밖을 보면서 남자친구가 언제 오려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기, 나 도착했어. 퇴근하고 내려올 때 전화해.
뭐? 벌써 도착했다고? 나 지금 사무실에서 주차장 쪽 내려다 보고 있는데 오빠 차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당연하지. 오늘은 그 똥차 안 끌고 왔어. 까만색 뚜껑 열리는 벤츠 보여? 지금 뚜껑 열고 있으니까 잘 봐봐.
어? 보여. 갑자기 웬 벤츠야? 처음 보는 차네.
원래 이게 내 차야. 너랑 데이트할 때 타고 나갔던 차는 내가 일부러 중고로 똥차 하나 산 거고.
그래? 그럼 오빠 차가 원래 두 대야?
응? 요즘은 하도 이상한 된장녀들이 많아서 처음부터 벤츠 타고 나가면 돈 많은 남자 물어서 팔자 고쳐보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똥차 하나 사서 된장녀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거야.
테스트를 한다고? 일부러 일 년 동안 나를 속이고 있던 거야?
속인 건 아니고. 그래도 자기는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해도 아무 말 안 했고, 내가 똥차 끌고 나타났을 때도 창피하지 않았잖아. 자기는 이 테스트에서 합격한 거니까 영광으로 알아. 앞으로는 데이트 비용도 전부 내가 내고, 데이트할 때도 똥차 대신에 내 벤츠 타고 놀러 다니자.
아니, 나는 내가 대체 왜 오빠한테 테스트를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테스트에 합격 못했으면 나랑 헤어지려고 했던 거야?
아마도 그랬겠지? 나는 돈만 밝히고 겉모습만 보는 여자는 딱 질색이더라고.
그렇다면 사람 잘못 봤어. 나도 누구보다 돈 좋아하고 사람 겉모습 따지는 여자니까 너한테 지금까지 테스트 받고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헤어졌을 텐데 지난 일 년 동안 너한테 낭비한 시간이 너무 아깝다.
아니, 대체 반응이 왜 이래? 너는 내 테스트에 통과했다니까? 앞으로는 나랑 데이트할 때 돈도 안 내도 돼. 거지 같은 데이트 통장 같은 짓도 그만해도 된다니까?
내가 볼 때 너야말로 가장 겉모습에 신경 쓰고 돈만 밝히는 된장남이야. 평소 생각하는 건 좀 이상해도 성실하고 진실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마저도 아니었으면 더 이상 우리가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여기서 헤어지자. 네 테스트 합격할 만한 다른 여자 찾아봐. 나는 그쪽 기준에 맞는 여자가 아닌 것 같네.
아니, 대체 뭐가 문젠데? 너는 이미 합격했다니까? 내 벤츠 타고 스테이크 먹으러 가야지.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감쪽같이 저를 속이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괘씸했어요. 지가 대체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이런 못된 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직업이고 돈을 잘 벌고 있으니 주변에서 돈 보고 접근하는 여자들이 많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일 년 동안 거짓말을 하면서 만난다면 그 전까지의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그 의도가 좋다고 해도 저는 그 장단에 놀아줄 생각 없고 제가 누군가에게 테스트를 받을 이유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합격했다고 하면 제가 감격해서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나 보죠? 지금이 쌍팔년도 시절도 아니고 어제까지 멀쩡히 데이트하던 남자가 갑자기 벤츠 타고 나타났다고 어떤 여자가 좋아라 하겠습니까? 그냥 날 가지고 놀았구나, 속았구나 하는 생각만 들겠죠. 뒤늦게 잘못했다고 빌고 저희 회사 앞으로 몇 번이나 찾아왔지만 한 번도 만나주지 않았어요. 절대 다시 만날 생각 없고 저를 일 년이나 농락했다는 점에서 다신 이 사람을 믿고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